그럼.
뭐, 조 이런 거 얘기하기 전에.
근데 다들 프로스는 왜 이러냐 막 이러고 있으니까 올라 프로스는
근데 그, 거꾸로 보면은 그만큼 얼밤이 인기가 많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지.
응.
워낙에 씨제이가 인기가 많아서.
아, 대진운이라고 해도 아, 그걸
왜?
아, 그러니까는 시청자 어떤 분은 씨제이 조를 보고 말하라고 하고 <laughs> 어떤 분은 단군 형한테 얼밤충 핑계 대는 거 보라고.
대진운 갖다 대면 안 되지.
<laughs>
나 얼밤충 아니야. 나 얼밤충 아니야.
얘는 그냥 샤이 팬일 뿐이지 딱히.
아, 웃겨.
나 샤이 팬 따지고 보면 샤이, 샤이 팬도 아니야.
샤이도 잘생겨서 좋아하는 거야.
어.
그러면 안티야?
그러니까 잘생긴 남자를 좋아하는 거죠.
그냥 잘생긴 샤이를 좋아하는 것 뿐이야.
안티는 아닌데, 아니 그 플레이 스타일을 좀 좋아해요. 샤이 top에서의 샤이 같은 top 플레이 스타일을
어떤 스타일?
어떤 스타일입니까?
좋아해요. 그 우직한 스타일.
막 휘어잡는 이런 거? 강하게 밀어붙이고 막 이런 거?
리드하는, 공격하는.
말해서 나대지 않아.
나대지 않으면서 우직하게
나대지 않는다.
형, 형 나 따라와.
딱 꽉 잡아주는 이런 스타일?
오래 가면서 쫙 이렇게 천천히.
어. 이런 플레이. 딱, 자, 어.
막 몰아치고 막 그런 게 아니라 부드러우면서도.
딱 중심을 딱 잡아주는.
하이라이트 하나 뽑아주고 싶어? <laughs> 둘이서 아주 그냥.
슈, 나이스게임 티비.
아유.
<laughs>
<laughs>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면. <laughs>